철구가 너랑 롤사관학교 하고 싶다는데 좆까라고 하십시오.
그래서 일단 비글즈는 잠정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비글즈 사는 이제는 해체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뭘 할 거냐, 예전에 했던 여러분들 배그사관학교는 아시죠? 배그사관학교 조금 이제 내리막길 타다가 이제 해체를 했는데, 그래서 롤사관학교를 제가 하기로 했습니다. 이거를 나는 솔직히 멤버를 누구랑 할 거냐, 기누다입니다. 기뉴다.
어제 철구가 형이랑 한다고 발표했다고? 아 근데 나도 뭐 철구랑 하면 좋지. 근데 형님도 알겠지만 지금 거의 주가로 치면 철구가 거의 최고 주가기 때문에 지금 시기에 철구랑 단독으로 엮이면 이간질 존나 당해. 욕도 괜히 안 먹을 욕도 먹고 힘들어 방송적으로. 아니 롤사관학교 할 마음 없어요. 저는 형님들 안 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안 합니다. 할 생각이 없어요.
내가 어제 그 말을 했잖아. 기뉴다 보고 이제 롤 사관학교로 같이 하자 이런 말을 했는데 뭐 자기는 이제 나랑 하고 싶지 않다 이러더라고. 그거 보면서 와, 이 새끼 많이 컸구나. 근데 나랑 티키타카가 제일 잘 되고 나를 어떻게 보면 제일 잘 알고 나를 서슴없이 깔 수 있는 새끼는 기뉴다밖에 없어요. 여보세요? 형.
아, 왜?
형 근데 그 뭐야, 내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
어,
솔직히 형 예전에 막 나랑 컨텐츠 하면서 내가 형 민심 살려주고 했잖아.
이거 언제?
아니 내가 옛날에 그 뭐야, 아니, 이 새끼 끊었네, 씨발 새끼가. 아니 이 새끼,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전화할게. 잠시만. 아 기뉴다씨, 내가 딱 말할게요.
뭐요?
너 만약에 나는 솔직히 그래요. 난 할 사람 존나 많아요. 존나 많은데 저는 기뉴다를 살려주고 싶어요.
철구야.
예?
그 네가 지금 존나 유튜브도 그렇고 아프리카도 그렇고 존나 잘 나가는 건 맞아. 근데 지금 팩트거든? 네 인생 거의 최고 결정 전성기야. 근데 너랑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거 존나 네가 착각하는 거야. 왠 줄 알아?
뭔데요?
너는 딱 독이 든 성배야.
뭐라고요?
너랑 엮여서 똥꼬쇼 해가지고 웃기면 철구가 웃겨서 같이 웃긴 거. 못 웃겨? 그 새끼 태물 쓰레기 족밥 병신 그냥 완전 이미지 개씹창나면서 그 새끼 인생 끝나는 거야.
아, 나 개새끼.
너가 존나 착각을 하는 게 뭐냐면 지금은 만물 철구설이 도래된 시대라가지고 웃기면 무조건 철구파, 무조건 철구빨. 안 웃기면 그 새끼 쓰레기 개떼 병신 새끼.
아, 나, 씨. 야.
너는 그냥 독이 든 성배야.
아. 아, 근데 안 되겠다. 야, 너 지금 방송 안 키면 나 그냥 네 방송 계속 테러하러 갈게, 그냥.
<laughs> 이 새끼.
너 지금 일단, 아, 일단 방송 안 키면 너 그냥 개새끼야. 너 평생 방송 못할 때까지 너 그냥 개, 너 테러하라. 너 지금 일단 방송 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일단 방송 켜!
여보세요.
개새끼야 빨리.
켰어!
야! 너 진짜 안 끼잖아?
켰다고 이 병신아!
너 안 켰다고 이 개새끼야. 무슨 낚시하려고 그래.
켰다고 병신아! 내가 지금 방송에 나오고 있다고 미친년아!
니 아이, 니 지금 아이디가 이게 아니라고. 방송명이 재미로 했는데 뭐 개소리 하고 있어.
내 면상이 지금!
아, 아, 아.
어? 여, 여보세요.
야, 반갑다. 대가리 한번 박아봐라.
내가 대가리를 왜 박냐 이 병신아.
대가리 박고 시작하자.
어디서 씨발 대가리는 하등 이등병처럼 해가지고 존만한 새끼 일반한테 말을 걸어. 아니 니가 뭐 군대 갔다 와도 뭐 된 줄 알아? 맨날 저 우편 배달만 새끼가?
<laughs> 아, 역시 그렇지 이 개새끼.
나는 철구야, 나 한마디 해도 돼?
아, 한마디 해주세요.
나 진짜 니가 돌아온 데서 너무 기뻤거든?
아, 예.
근데 딱 농담 아니라 니가 복귀 영상에 충성하는 사진 보고 역겨워서 그냥 껐어.
<laughs>
와, 니가 갔다 온 것도 군대라고 가오 잡고 군복 입고 그 좆질했다는 게 너무 싫다 그냥. 일 년 동안 돈 빌릴 때 말고 연락 한 번도 안 한 새끼 병신 극한의 이등병 새끼야.
야, 이 개새끼. 야! 야, 씨, 말로 봐. 이 새끼 말 다 했냐, 이 개새끼야?
이 새끼 십이 개월 동안 연락 없다가 십삼 개월 삼 일째 연락 와가지고 형 삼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야 이 병신 새끼야, 니가 돈을 훨씬 더 많이 버는데 어떻게 나한테 돈을 빌려 병신아.
야! 야! 지 알면 좆된다고, 이 개새끼야! 그만해! 그만해! 개새끼야! 지 알면 좆된다고! 아, 그러니까 지혜야, 그거, 그게 아니라, 이 새끼 웃기려고 하는 말이고. 야, 야.
아 근데 지혜님 이거 장난이에요 라고 할 줄 알았냐 병신아?
야.
아니 니가 왜 쓰잘데기 없이 필요 이상으로 빌빌거리면서 예 형님 죄송합니다 예 형님 왜 그러냐고 병신아. 니가 돈을 빌려서 그런 거 아니야 이 병신아.
야.
왜?
내가 딱 한마디만 할게. 너 지금 너무 선을 넘고 있어.
말해.
야, 너 삼팔선 넘었어, 지금.
내가 뭔 선을 넘었는데.
막말로 나 지금 통진해도 돼. 너 지금 다른 나라 영입했어, 이 개새끼야. 너 지금 선을 많이 넘었잖아.
또 왜 why?
누나야. 야.
왜?
누나야, 내가 진짜 미안하고 이제 그만하고 나 지금 그냥 딱 본론만 말할게. 야, 이 새끼야.
뭐?
어?
알았어, 얘기해 얘기해.
너, 너 비제이 아니야?
맞지?
너 비제이 맞지?
맞아. 어?
한마디만 할게. 네 게임 비제이 아니가. 나도 게임 비제이 나이가. 어? 그래서 삼판이선에서 내가 만약에 진다. 진다. 너 깔끔하게 포기할게. 어? 포기하고 너 놓아줄게. 어?
철구야 철구야 철구야.
놓아줄게. 여보세요. 뭐? 뭐?
그 협상 테이블에 앉았으면 말을 해.
말해봐.
멍멍 왈왈 짖지 말고. 나는 지금 테이블에 앉았는데 웬 개새끼가 올라와가지고 똥오줌 찌르면서 왈왈거리고 있어. 앉아봐.
아, 아, 예, 예.
왜 이렇게 흥분하면서 발정난 개마냥 뛰어대는 거야.
알겠어요. 아, 저, 죄송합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기뉴다 씨.
아니 조건을 정하고 서로 얘기를 해야지.
네, 말씀.
웬 개새끼가 한 명 뛰어가지고 테이블에 오줌을 싸고 지랄이야.
아, 이렇게 할까? 자,
아니 네가 지금 나한테 원하는 게 뭔데?
저의 원하는 거? 롤 사관학교에서 한 자리 들어와 달라는 거 당신 일 픽으로 꽂았어요. 예?
그겁니다. 그거예요.
자, 철구씨.
예.
롤 사관학교든 뭐 씨발 롤 족간학교든 알아서 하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요.
예.
왜 같은 그림인 저를 데리고 가냐고요. 그러니까 많잖아요 주변에.
아니 너는 솔직히 아가리로 잘 털고 롤도 하면서 진행도 되니까 내가 데려가려는 거 아니야 이 개새끼야.
병신아, 진행이나 아가리를 털어도 방송이 흥하면 니 탓이고 망하면 내 탓이라고요.
야, 이 개새끼야!
니 간장 부대가 그렇게 한다고요 이 개새끼야.
한 번만 도와줘 씨발놈아! 야, 이 개새끼야, 용기도 떠났다 이 개새끼야! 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이 씨발놈아. 한 번만 도와줘. 도와줘 이 개새끼야, 제발 한 번만 도와줘.
아니 그럼 철구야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뭐요?
우리 맨날 스타 했잖아. 그 게임 정해서 게임 삼 판 이 선에서 그냥 내가 지면, 아 내가 이기면 그냥 깔끔하게 나 롤사관학교랑은 좀 그냥 배척해줘.
예. 예.
나는 그냥 철기의 기뉴다로 남고 싶어.
아니 근데 내 이미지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 솔직하게 말해봐.
내가 너 이미지 때문에 그랬으면 군대 가기 전에 너랑 그렇게 안 엮였지.
그건 아니지?
그 당연하지.
그러면 좋다. 오케이 콜. 한 판.
아니 네 이미, 아니 근데 철구야, 아니 네 이미지가 어떤데? 아니 왜 이렇게 쫄아있니?
아니.
너 뭐 잘못했는데?
야! 야! 야 게임부터 정하자. 너 그럼 만약에 삼 판에서 내가 이긴다. 너 무조건 들어와야 돼. 알지?
야, 내가 만약에 너한테 지잖아?
무조건.
나 농담 아니라 네가 그냥 새벽 세 시에 오라 그러면 가고 무릎 꿇으라 그러고 내가 뛰어내리면 뛰어내릴게 병신아. 너 만약에 나한테 지면 어쩔 건데?
너 들... 지면?
아니 너 나한테 지면 어쩔 거냐고.
너 내가 아 내가 내, 내, 내가 지면? 내가 지금 뭐 할 거냐고? 야 씨발놈아 알았다. 내가 지면 오만 개 줄게. 오만 개 쏠게 개새끼야.
철구야, 오만 개 그냥 네 아가리에 넣어.
오만 개 쏠게. 뭐?
그 뭐 오만 개 뭐 오만 개 어쩌라고. 아 뭐 할 건데? 오만 개 병신아, 그냥 하루에 전설 도전하려고 영웅 몇 마리 뽑는데 그냥 오백만 원이야 병신아.
아, 아.
오만 개 옛날처럼 뭐, 어, 오만 개요? 어 나이트? 어 철구가 나한테 오만 개 주네. 열여덟 개네. 조시나 까세요 이 병신 새끼야. 오만 개는 조시나. 오만 개는 씨발 영웅 한 마리도 못 보다 병신 같은 새끼야. 세상이 어느 시대인데 병신 새끼. 세상이 다 바뀌었는데.
이 개새끼가 역시! 야 언제부터 우리가 돈 때문에
조건 두 가지가 있어. 내가 이기면 조건 두 가지가 있어.
말해. 아 조건 말해봐.
첫 번째, 마이너즈 막내로 딱 일 회만 하자.
말해봐. 마이너즈 막내?
마이너즈 막내로 딱 일 회 참가하자. 깔끔하게.
콜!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뭐야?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나중에 혹시나 나 숙제 들어오면 뽑기 한번 해줘.
야, 이 씨발놈아!
왜 이 개새끼야!
야, 개새끼야, 내 게임 방송 단가가 씨발놈아 한 번 하는데 이천만 원인데 개새끼야.
너도 롤 사관학교인데 개같이 부려먹을 거 아니야 내가 지면.
개새끼야, 사람을 별풍선 오, 오만 개를 싸달라 그러지. 어디서 직게임 방송에 내 단가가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을 가로챌라 그러네. 어?
너 단가 사천만 원이야 이 병신아. 니가 뭔 이천만 원밖에 안 해.
아, 아, 사, 뭐 사천만 원?
넘게 병신아 너는.
알겠다. 어차피 난 여름 진다를, 아, 오케이. 그러면 네 숙제 방송에 오든 뭐 부르든 뭐 뽑게나 부르든 나 무조건 당일날 뭐 컨텐츠가 있다 그래도 달려갈게. 콜?
골.
어떤 일이 있더라도, 어? 제가 갑자기 다쳐서 아프더라도 입원하더라도 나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아 알겠어 철구야. 제발 일 더하기 일은 이니까 똑같은 말 좀 그만하고 쳐 앉아 병신아.
콜.
그리고 상식적으로 내가 네 컨텐츠가 잡혀있는데 미쳤다고 내 모바일 방송에 네 불러가지고 숙제를 해달라고 했냐 이 병신 새끼야. 절박이 형들이 있는데? 아니 그냥 똑같은 말을 계속 막 씨발 이렇게 하면 말 잘하는 줄 알고 무슨 얘기 죄송 지가 말 잘하는 줄 알아요. 존나 웃기다니까. 아니 똑같은 말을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일 더하기 일은 이예요 이지랄하면서 말 존나 잘하는 척하네. 존나 역겹다 이 병신 새끼.
아, 그만, 그만 패라. 그만 패라 이 개새끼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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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다 이거.
아 존나 역겹다.
그만. 개새끼가 몇 번을 팰다는 거고. 야, 야, 야!
그래 반갑다 오랜만이야.
자, 게임을 정하자.
그래 그래.
그럼 좋다. 시청자 민심을 따를 거나 어떻게 우리 둘이 합의점 봐서 할래? 딱 말해 개새끼야. 딱 말해. 어떻게 할래? 말해, 말해보세요.
근데 뭐 오랜만이고 반가우니까 네가 정해라.
예. 아, 네가 정해라. 네가 정해라.
네가 정해라.
아, 네가 정해라.
네가 정해라.
네가 네가 정해라. 네가 정해라.
자존심 부리지 말고 네가 정해라.
좋다. 내가 정한다. 고맙다.
I wanna take it all in, I'm falling. The cityscape by night, wanna catch in my photos. Where you go, every corner twice as bright. There.